네, 반갑습니다. 고명환입니다. 오늘은 11월 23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꼭 알아야 할 경제금융용어 13탄 금산분리입니다. 말 그대로 금융과 산업이 분리된다 이 말인데, 무슨 말이냐면 기업이 있고 은행이 있으면 기업도 은행을 지배할 수 없고 은행도 기업을 지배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뭐 기업이 은행을 차린다든가 또 은행이 또 기업을 지분을 사들여서 막 50% 이상의 지분을 가져서 이 지배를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 우리가 은행에서 대출을 받고 뭐 자금을 조달하잖아요. 그럴 때 대출 심사를 하고 뭐 이자를 결정을 하고 할 때 같은 식구면, 그죠? 대출 심사를 당연히 잘 해주겠죠. 대출 이자도 최대한 싸게 해주겠죠. 같은 회사니까. 네, 그렇기 때문에 공정하지 못하다는 이유로 이걸 분리했는데, 최근에 문제가 된 게 카카오뱅크죠. 카카오뱅크. 카카오뱅크는 그럼 카카오가 카카오뱅크를 차렸는데 이거는 그야말로 기업이 은행을 차렸는데 이걸 왜 가만 내버려두냐. 이게 인터넷 전문은행법을 따로 만들어서 이걸 하게 해줬어요. 그래서 특례다. 아, 이건 뭐, 예, 그런 시비 이제 사람들이 특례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쨌거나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거 카카오뱅크는 어쨌거나 인터넷 전문은행법으로 <laughs> 만들어졌는데 문제는 그 김범수 의장의 개인 회사인 K큐브 홀딩스가 또 문제예요. K큐브 홀딩스가 공시를 할 때 금융사, 그러니까 우리는 돈을 은행이다, 제가 아까 설명한 그런 회사다라고 했는데, 그렇다면 이게 또 카카오 은행이 제가 기업을 가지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. 근데 또 김범수 의장 개인의 K큐브 홀딩스인데 카카오 지분 11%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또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할 거냐 해가지고 지금 몰랐다 뭐 이러면서 지금 조절하는 중이라고 하는데, 금산분리법에 위반을 하면 3년 이하 징역 또는 2억 이하의 벌금이라고 하네요. 뭐, 네, 벌금으로 하면 뭐 할 수 있겠죠. 어쨌든 뭐 이렇게 해서 금산분리가 이런 거다라는 거를 또 우리 카카오를 통해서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됐네요. 자, 그럼 우리 또 경제금융용어 관심 가지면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만나요.